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었던 거는 이제 고객의 진짜 문제를 찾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안을 하는 거고요. 그것을 시장에 내놓고 효과적인 그리고 성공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 나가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특강 또한 이제 알베르트 사보의 아이디어 불패 법칙 또는 기획은 이 형식이다, 그리고 다양한 YC, Y 콤비네이터에서 제안을 했었던 다양한 방법론들을 제가 이번에 준비를 했고요. 이것을 바탕으로 이제 부산에 있는 다양한 스타트업 꿈나무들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는 수선집 플랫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을 어려움으로 잡았는데요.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현실적으로 수선집 사장님과 연결에 대한 어려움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조언을 얻고 싶어서 참가했습니다.
창업에 큰 뜻은 없지만 뭐라도 한번 배워보고 싶은 마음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되게 신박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 낸 아이디어가 이미 많이 개발되어 있는 상태도 많았었고요. 생각하는 아이디어마다 겹치는 게 많았어서 더 많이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멘토링 하면서 어떤 답을 준다라기보다는 그들에게 질문을 좀 더 많이 하고 이 시간이 끝나더라도 스스로 이제 생각하고서 어떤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창업자로서의 역량을 갖추게 하고 싶습니다. 이번에는 특히 더 열정 넘치시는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준비를 해오신 것들도 굉장히 많고 수준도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깜짝 놀랐고요. 굉장히 스마트하신 분들이 많이 모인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창업을 할 때 이거를 배우기 전에는 그냥 단순히 편하게 만들고 좋게 만들면 사람들이 사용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사람들이 직접 참여를 하게 되는 거를 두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확인을 하고 이런 식으로 창업을 진행하는 거구나.
사실 창업 캠프라고 하면 되게 딱딱하고 무거운 분위기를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. 그렇게 무겁지 않게 창업에 대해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게 해주는 것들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꼭 창업 캠프에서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